네, 십일 장 이어가겠습니다. 자, 십일 장 오 절에 지금 주어로 뭐가 등장하냐면, 누가 등장하면 여호와가 등장을 합니다. 어, 여호와만 이렇게 독자적으로 등장하는 경우가 창세기에서도 이제 간혹 있기도 해요. 그리고 엘로힘이 또 등장을 하고, 아니면 엘로힘 여호와, 여호와 엘로힘 이렇게 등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십일 장에서는 여호와만 단독해서 등장을 해요. 자, 여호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요 성질을 말씀드릴게요. 자, 여호와는 그냥 좀 거칠지만 투박하게 말씀드리면 구약성서 안에서 두 가지 이름으로 기능합니다. 두 가지 의미로. 하나는 그 하야라는 동사에서부터 유래한 여호와의 개념이 생길 수 있어요. 하야에서부터 유래한 여호와의 동사의 개념은 그저 있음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야라는 게 일단 숨과 숨을 연결해 준다라는 연결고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숨과 숨의 연결고리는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그 눈에 보이는 현상과 현상 사이에서의 현상 사이에서의 연결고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절과 함께하는 연결고리를 뜻해요. 그러니까 세상의 것과는 섞일 수 없는, 하지만 세상에 여전히 남아있는 이 모순적이지만 분명히 지속하게 만드는, 설명할 수 없지만 분명히 있는, 그게 바로 하야 동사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개념은 그 개념에서 유래한 여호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호와는 우리의 내적인 교류로 함께하게 되는 여호와를 얘기합니다. 신약 성서와의 접목점에서 그때의 여호와는, 그러니까 하야 동사에서부터 출발한 여호와는 우리 안에 기능하는 성령의 역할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여호와가 스스로 있는 자의 지위를 얻기 시작하는 여호와가 또 생겨요. 그러니까 하야 동사의 본질적 뜻을 잃어버린 여호와의 개념으로도 이 성경에서 여호와가 오용되는 경우가 꽤 많은데, 그렇게 오용되는 경우에서의 여호와는 우리의 바깥에서 우리를 군림하는 당시의 유대교인들이 섬기고자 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개념으로 여호와가 기능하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에게서 여호와가 본질적으로는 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성령과 유사한 기능, 그러니까 세상에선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과의 소통에서는 보이게 되는 존재, 존재 아닌 존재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욕구하는, 그러니까 유대교적인 여호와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왕으로 세워주기 위한 전달자로밖에 기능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욕망의 구현체로서 여호와가 쓰이게 되는 경우가 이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에 쓰이는 두 쓰임새예요. 그런데 대부분 안타깝게도 여호와의 쓰임새가 진짜 전자에 말씀드렸던 하야동사에서부터 유래한 여호와로 우리 안에 말씀으로 다가오고 해석되는 경우가 매우 미비하게 보인다는 거죠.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렸냐면은 이 육 절과 그리고 보면 구 절까지 바벨까지 연결이 되는데 오늘 이게 드릴 말씀의 핵심인데 육 절과 구 절에서의 바벨이 만약에 두 번째 의미로서의 여호와, 곧 우상적인 의미, 곧 유대교적인 의미로서의 여호와로 이거를 바라보게 되면 이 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의 교훈은 교만의 방지로 읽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언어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을 일종의 하나님처럼 다가고자 하는 그 욕망의 결과물로서 하나님 여호와가 흩어냈다. 그래서 바벨이다. 이렇게 언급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그게 과연 본질적인 맥락과 닿았을까요? 아니죠. 자, 하야동사로서의 여호와가 우리 안에 강림을 해요. 자, 여호와가 인생들의, 이게 그 아담들의 아들들이에요. 인생이라고 번역된 오 절의 그 히브리어가 하아담, 그다음에 벤이에요. 벤 하아담. 그러니까 그 아담의 아들들. 여러분, 그 아담의 아들들이, 그 아담이 누구죠? 여러분과 저예요. 실존입니다. 그 아들들은 그들의 인생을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담은 사실은 하나님과 소통해야 될 언어가 하나인 존재인데 그 아담의 아들들이 사실은 구음의 하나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구음의 하나가 되어버려서 안 되잖아요. 테두리와 가장자가, 가장자리가 하나여서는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지금 엉켜 있다는 거죠. 그 엉켜 있으면 어떻게 됐죠? 인생들이 그러니까 성과 대를 쌓는 거예요. 그걸 본다는 건요, 하아담으로 하여금 나의 아들들인 인생이 지금 어떤 종교적 제단, 종교적 열심을 내고 있는지를 거울처럼 보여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울 이론인 거예요. 하아담인 내가, 나의 하나님의 실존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실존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하나처럼 되고자 하는 구음이 하나인 온통 그 아들들, 인생이란 번역 안에 하아담의 아들들이니까 하아담의 아들들이 쌓아 올린 게 바로 성과대예요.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이거는 흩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지금 역할은 뭐냐면요, 하아담을 깨워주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우상숭배로서 들어오면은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호와가 하야가 되고 하야 동사가 우리 안으로 스며들을 때 우리 안에서는 비로소 인생들의 쌓는 성과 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와 말씀 다바르, 하나님 말씀하심을 하나로 인지하고 있는 여러분 안에 있는 영적 중심을 일치시킨다면 이게 보이는 거예요. 육 절의 탄식이 보이는 거예요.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가 하나다. 근데 여러분, 이런 게 이제 번역의 아쉬움인데 육 절에 언어로 번역됐죠? 이거 샤파흐가 쓰였어요. 자, 십일 장 일 절에 십일 장 일 절에 한글 번역 볼게요. 온 땅에 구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다. 근데 여러분, 이때 언어는 히브리어로 다바르가 쓰였고 구음이라고 제가 아까 테두리 가장자리로 계속해서 풀어드렸던 그 단어는 샤파흐가 쓰였어요. 그래서 이 육 절에서 여호와가 말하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라고 얘기했을 때 언어가 샤파우예요. 그러니까 십일 장 일 절에서의 다바르 언어가 아니라 샤파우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리가 지금 샤파우가 하나가 돼버렸으니까 이거 되면 안 되잖아요. 가장자리가 하나님과 다름을 인지해야 될 요소가 하나를 외치면 어떻게 되죠? 이거는 내 밖에서 하나님을 설정하고, 이게 곧 우상숭배죠. 그 우상을 통해서 나의 가치를 인정받으려고 하는 서로 말하는 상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하늘의 머리를 종교의 양식, 종교적 열심인 벽돌과 성과 대로 견고하게 만들겠다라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여호와가 깨우쳐 주는 거예요. 여호와가 지금 어디 있죠? 하야동사, 하야, 하야동사로서 지금 하아담 안에 있는 거예요. 자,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경영하는 일을 금할 수가 없다. 이때 경영이라고 번역된 게 자맘인데 이 자맘이 악한 뜻이에요. 음모, 악한 뜻. 그럼 여기서 악한 게 뭐죠? 하나님과 다른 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음이 하나인 상태. 그러니까 테두리와 가장자리가 하나이길 욕망하는 상태가 바로 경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려간다라고 하죠. 칠 절에서. 이게 지금 공성 복수가 쓰였는데 이때 우리가 뭘까요? 자, 바울이 편지에서 신약 성서로 넘어가서 바울 서신에서 자꾸 바울이 우리의 주 하나님, 뭐 우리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뭐 이런 우리라는 그 일인칭 복수를 많이 써요. 근데 그때 우리가 뭐죠? 바울이 그때 얘기할 때 바울 자신과 그리스도의 연합을 얘기하는 거죠. 바울 자신과 그리스도의 연합을 우리로 표현했어요. 자, 여기도 우리에게 여호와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게 우상 숭배 가치로서의 여호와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야동사로서의 여호와를 보내셔서 하야동사로서의 여호와가 우리 안에 하아담인 여러분 자신한테 하나님의 말씀 차원의 눈을 뜨게 해주는 상태. 그랬을 때 나는 여호와를 알아보고 하야동사로서의 여호와를 알아보고 여호와도 하야동사로서의 나를 알아봐요. 그게 서로 알아보게 되는 게 우리예요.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그래서 칠 절에서 우리가 내려갔다라는 거는 하야동사로서의 여호와와 나예요. 그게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한다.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혼잡하게 한다. 이 혼잡하게 한다는 게 말알인데 히브리어. 이게 넘쳐 흐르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넘쳐 흐르게 한다, 뒤섞다, 무화시키다. 자, 이게 뭐죠? 인간이 갖고 있는 구음의 상태. 테두리가 현상이 마치 본질인 것처럼 하나로 엮으려는 그 욕망, 그거를 넘쳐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 넘쳐 흐르게 만든다는 개념이 여러분 뭐가 떠오르시죠? 이게 충만의 개념과 연결이 돼요. 여기서 혼잡케 한다는 게, 알아듣지 못하게 한다는 게 그 교만을 방지하려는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이 메시지가 그냥 현상적 메시지로 들리게 될 때 교훈은 인간이 교만하여져서 인간의 문명과 욕구로 하나님의 세계로 도달하려고 하는 것이 워낙 가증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를 괘씸히 여기셔서 이거를 흩어내는 것이 본래의 역할이었다. 그걸 바벨탑의 메시지로 읽게 되면은 그때 여호와는 하야동사인 나의 영적 여호와가 아니라 외적이고 내적이고 육적인 여호와로 전락하게 돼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석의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흩어내는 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혼잡하게 하고 알아듣지 못하게 하는 게 복음이에요. 자, 세상에서는 서로가, 아까는 서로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알아듣는 거잖아요. 어디였죠? 그게 서로 말하는 게 어디였냐면은 삼 절이에요. 서로 말을 했죠. 그때는 알아듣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는 여호와 나는 그거를 흩어낸 거예요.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복음이죠, 이게. 그렇게 하면 자, 구음이 샤파흐가 다 흩어지게 되면 그게 불안할까요? 아니에요. 본질적으로 이 다바르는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를 구음이 여러 개요, 언어가 하나로 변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칠 절의 가르침인 거예요. 우리가 내려가서 그 구음을 혼잡케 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라는 건, 구음은 가장자리와 테두리인 현상은 흩어졌지만 현상이 흩어짐으로써 비로소 보이게 되는 게 영적인 다바르, 말씀의 하나됨이라는 거죠. 그게 바벨입니다. 그래서 바벨 자체가 복음이에요. 바벨 자체가. 바벨 자체가 말알에서 유, 지금 혼잡케 한다라고 지금 번역된 말알, 거기서 유래한 게 바벨이에요. 이게 넘쳐 흐른다. 이게 충만의 개념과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자, 이 원역사의 마지막에서, 이게 지금 원역사의 마지막이에요. 이제 이게 십일 장 십일 절부터는 이제 셈이 아르박삿을 낳고 전개가 되면서 이 아브라함 이야기, 곧 족장사 개념으로 넘어갑니다. 족장사 개념으로 넘어가게 돼 또 여호와 등장해요. 그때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의미를 원역사 이야기의 마지막에 두고 있는 포인트와 맹-, 방점이 뭐냐? 이제 여호와를 제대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야로서의 여호와는 여호와라는 이름의 기능 자체를 솔직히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안으로 스며들어서, 말씀으로 스며들어서 이 우리의 존재를 온전히 엘로힘에게로 완전히 흡수시키게 만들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게 될 여호와는 인간이 욕망하는 성과 대와 벽돌로서의 여호와로 기능해서 엘로힘을 완전히 우리와는 전혀 다른 외계의 신으로, 우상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로힘이 엘로힘, 그러니까 엘로힘 하나님입니다. 엘로힘이 엘로힘으로 총체적으로 기능을 하려면, 그러니까 엘로힘의 여러 번 복수 형태가 있잖아요. 복수, 복수 형태. 엘로힘의 복수 형태가 성취가 되려면 이 여호와가 이름 그 자체의 여호와의 신명을 잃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하야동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그 하야동사가 돼서 내 안에서 흘러서 내가 비로소 여호와를 힘입어서 우리라고 말해야 돼요.
그래야지 엘로힘이 그 장엄한 복수 형태가 그냥 밖에서 불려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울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게 되면은 이게 계속 괴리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역사의 마지막에서 그 여호와의 바른 쓰임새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부터 전개되는 내용에서 하나님, 이 구약성서의 시대에서 유대교적인 하나님이 누구, 무엇이며 진짜 그리스도론적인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구별해내는 구별의 관점에서의 해석을 족장사에서 요구받는다, 요구해야 된다. 그리고 그 방식으로 묵상을 해야만 한다. 거기에 우리가 조금은 생명의 의무감을 갖고 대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좀 오랜 기간 걸렸습니다만 제가 이제 이렇게 계속 전개해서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 음, 구 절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십일 장 구 절까지 연결되는 이른바 이제 원역사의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이 토대를 가지고 앞으로는 족장사를 조금 더 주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업데이트를 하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